이 차 함수 얘의 그래프가 일 차 함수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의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랬습니다. 그럼 이 차 함수를 그리고 일 차 함수도 <clears throat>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치? 즉 얘는 y는 이 엑스 플러스 십오라 보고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라 보고 대충 이렇게 봅시다. 얘가 일반적인 그림이니까 물론 이 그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그림으로 보고 난 뒤에 뭐가 안 맞을 때는 그 다음 경우를 생각을 해주면 되죠. 얘가 어떤 경우? 어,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일 차 함수보다 항상 위에 있다. 한번 보세요. 이 그림에서 항상 위에 있으려면 여기와 여기죠. 그쵸? 얘와 얘 기준치는 뭐냐면 얘들의 교점입니다. x가 범위니까 여기 x 알파라 그러고 여기 교점을 베타라 그럴 때 x는 알파보다는 작거나 x는 베타보다 크면, 그치? 오른쪽에 가고 왼쪽에 가면 알파보다 작고 베타보다 크면 되는 거겠지. 자, 교점은 어떻게 구한다? 교점은 그대로 만나는 점이니까 말 그대로 만나게 해줘야죠. 그쵸? 그때 x 값이 교점입니다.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십은 영. 어, 쏘리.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물론 이렇게 해도 돼. <laughs> 하고 난 뒤에 있으면 얘기해줄게. 얘가 오, 이, 십이지, 그치? 오, 이, 십이니까 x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어서 x는 오, x는 이가 나옵니다. 즉, 여기에서 작은 쪽은 알파는 이가 되는 거고 베타는 오가 되는 거니까 x는 이보다 작거나 x는 오보다는 크다. 뭐가 이상하죠? 마이너스인데, 어, 선생님 잘못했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야 되지. 답은 요거 나오는데, 자, 선생님이 아까 뭐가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한 게 이거 잘못, 잘못한 건 아니지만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 있죠. 그쵸? 그래프로 확인해도 되지만 뭐 이 차 방정식이 지금 그림 상태 보니까 큰 쪽이지 위에 있는 쪽이잖아. 즉 같다 해서 방정식으로 푸는 게 아니고 부등식으로 이 차 방정식이 이 엑스 플러스 십오보다 크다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아까와 똑같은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치? 그리고 인수분해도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자, 이것도 양수이면서 요 양 끝이 벌어졌으니까 답도 요렇게 벌리면 되겠죠. 요렇게 바로 생각해줘도 된다는 얘기입니다.